청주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국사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제 지난 영상에 이어서 4.19 혁명이 끝난 뒤에 갑작스럽게 등장한 박정희 정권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4.19 혁명이 끝나고 나서 이제 장면내각이 출범을 했다고 했잖아요. 장면내각 당시에 이제 민주화와 평화통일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많았고, 장면내각 역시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여서 민주화로 한 걸음 나아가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박정희를 중심으로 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5.16 군사 정변인데요. 자, 5.16 군사정변은요, 엄연히 이제 국회가 정한 헌법 질서를 무시한 반란입니다. 정변이라고도 하고요. 쿠데타라고도 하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이제 합법적인 방법으로 권력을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정치 기구를 이용할 수가 없겠죠. 뭐 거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이 사람들은 군인이니까. 그래서 박정희는 어떤 방법을 쓰냐면 아예 새로운 기구를 만들어 버립니다. 바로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기구, 새로운 기구를 만들고요. 여기서는 하는 일이 뭐냐? 뭐 정책, 국가의 정책을 수립하고요. 국정감사도 하고요. 예산 심의도 하고요. 법률안 의견도 하고요. 뭐 기타 등등 할 수 있는 모든 권력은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헌법을 무시하고 완전히 자신에게 유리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낸 것이죠. 자, 이렇게 박정희가 5.16 군사정변을 일으킬 수 있었던 배경에는요, 이러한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이게 뭐냐면 5.16 혁명 공약입니다. 이 당시에는 혁명이라고 <laughs> 표현을 했네요. 자, 이 공약에서 내세운 박정희의 약속은 뭐였냐? 첫째, 반공을 국시의 제1의로 삼는다. 그러니까 뭐가 제일 중요하다? 반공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뭐 미국과 유대를 공고히 하고 부패를 일소하고 민생고를 해결하고 국가 자주 경제 재건을 하고 통일을 위해서 공산주의와 대결을 할 실력을 배양한다. 기타 등등 하고 나서 핵심 포인트, 이러한 과업이 성취되면 양심적인 정치인들에게 정권을 넘기고 우리는 다시 군대로 돌아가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과연 그 약속 지켜졌을까요? 학습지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국가재건 최고회의를 설치한 박정희는요, 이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서 중앙정보부를 설치하게 됩니다.
여러분 뭐 미국 드라마 보시면 CIA나 뭐 FBI 같은 기구 아시죠? 미국의 정보 기구인데요. 우리나라의 CIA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어로도 KCIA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제 특히 이제 대북 관련해서 각종 정보들을 수집하고 간첩을 경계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단체인데 오늘날에는 국가정보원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자, 그리고 헌법을 개헌하는데요. 대통령 중심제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이게 5차 개헌인데요. 이 헌법의 변화 과정을 표로 잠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제헌국회에서 만든 제헌헌법이 있고 이승만 정권에서 이뤄졌던 발췌개헌과 4.452 개헌 배웠죠. 그리고 4.19로 무너진 이후에 내각 책임제와 국회 양원제를 필두로 하는 헌법 3차 개헌이 있었고요. 5차 개헌이 이제 박정희가 5.1 군사정부 당시에 다시 내각 책임제를 대통령 중심제로 변화해서 권력을 대통령에게 다시 가져오는 그런 개정이었는데 4차 내용은 무엇이냐? 이제 3.15 부정선거 관련자라든지 이승만 정권 당시에 부정축재자를 처벌하기 위한 특별법을 제정하는 헌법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5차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 중심제 그리고 대통령 임기는 4년 중임이 가능한 체제를 만들고 나서 박정희는요, 군대를 전역합니다. 그리고 정치 정당을 만듭니다. 민주공화당을 만들고요. 이 민주공화당의 후보로 대선에 출마하게 됩니다. 아니 선생님, 약속이랑 다르잖아요. 약속에서는 정치인들에게, 양심적인 정치인들에게 정권을 이용하고 군 본연의 임무에 복귀한다고 했잖아요. 약속이 지켜지지 않은 것이죠. 내가 사실 그 양심적인 정치인이었습니다 하고 대선 후보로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5대 대통령에 당선이 되게 되는데요. 박정희가 이제 5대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아무래도 이제 경제 성장을 최고의 목표와 그 공약으로 내걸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6.25 전쟁이 끝난 지 10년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정말 경제 상황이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요. 이승만 정부가 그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고 사회 혼란이 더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뭐 그 당시 사람들이라면 굉장히 박정희에 대해서 카리스마 있다라고, 지도력이 있다, 리더십이 있다라고 평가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선택을 했겠죠. 자, 박정희는요, 어쨌든 뭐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에 당선이 됐지만 그 과정은 굉장히 좀 불법적인 과정을 거쳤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경제 발전에 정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러나 저러나 밥 먹고 배부르게 살게 해주는 게 최고 아니냐라고 하면서 경제성장을 최고의 목표로 내세우는데요. 여러분, 나라의 경제가 돌아가려면 일단 우리나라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기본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경제 자금이 있어야 돈이 유통이 되고 시장이 활성화되는데요. 이 돈을 어디서 마련할 거냐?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한일 협정, 다른 말로 한일 기본조약을 체결하는데요. 1945년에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광복, 그리고 식민지 해방이 되면서 한일 국교가 단절이 되었습니다. 한일 관계는 이보다 더 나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미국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미국은요, 지금 그 아시아에 공산주의 국가가 굉장히 세잖아. 지금 소련도 있고 중국도 있고 베트남도 있고 이러니까 굉장히 지금 냉전 체제에서 조금이라도 더 자유주의 국가를 늘리고 튼튼히 하고 이 공산주의 국가를 막으려면 말이야, 지금 한국이랑 일본이 그렇게 싸울 때가 아니라 한국, 미국, 일본의 동맹 체제를 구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승만 정권 때부터 한국과 일본의 국교 정상화를 위한 시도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직 국민 정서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 일본이 일본 식민 지배에 대한 우리나라의 그 일제 강점기에 대한 제대로 된 사과가 있었냐? 보상이 있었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없이 뭐 갑자기 화해를 하라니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런데 뭐 이러한 국민들의 여론은 무시하고 정부의 주도로 한일회담이 시작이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국민들이 요구했던 사과와 배상 그리고 약탈문화재 반환에 대한 내용은 회담 내용에서 제외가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얘기 꺼내봤자 서로 불편할 얘기니까 아예 하지 말자는 거죠. 그러자 이런 사태를 지켜보고 있던 국민들은 야, 이게 지금 우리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사과받아야 되는 입장인데 지금 우리가 제발 우리랑 친하게 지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굴욕적인 외교를 왜 하고 있냐라고 하면서 정부에 반대하는 6.3 시위가 전개가 됩니다. 하지만 박정희 정권의 의지는 굉장히 강했죠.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해서 이 시위를 탄압하고요. 결국 1965년에 한일협정, 다른 말로 한일 기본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일단 한국과 일본의 외교 관계를 정상화하고 다시 이제 교류를 시작하고 일본이 무상 3억, 유상 2억, 민간 차관 1억 달러를 제공하겠다는 것을 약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돈을 왜 주냐? 명목은 독립 축하금입니다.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일본인들이, 일본이라는 국가가 한국을 대한제국 때부터 자신들의 노예처럼 부려먹고 나서 자신들이 전쟁에 패배하고 나서 우리가 해방이 됐는데 너네 독립 축하해 라고 하면서 돈을 준다는 이 상황이 찝찝합니다. 그쵸? 거기다가 그 중에 일부는 유상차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갚아야 되는 돈이에요. 그걸 또 독립축하금이라고 표현을 했다니 굉장히 불편합니다. 뭐 어쨌든 박정희 정권에서 원했던 경제개발에 필요한 자금은 확보했지만 식민지 배상에 대한 사과와 보상은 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은 지금도 굉장히 당당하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 그때 이야기 다 끝난 거 아니냐. 우리 그때 돈 줬잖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한일 관계의 회복의 시기가 뭐 언제가 적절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방법이나 과정은 적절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여요. 아무리 지나간 과거라고 해도 인정하고 사과할 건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두 번째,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면 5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정희 정권에서 경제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한일 협정을 체결했고 두 번째 방법으로 베트남 전쟁에 파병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베트남은요, 우리나라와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북위 17도를 기준으로 남베트남과 북베트남이 나눠져 있는 상황이었고요. 북베트남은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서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남베트남은 우리처럼 자유주의 정부가 들어서 있는 상황에서 이 남베트남에서 북베트남의 지원을 받은 공산주의 세력이 이제 쉽게 말하면 반란을, 내란을 일으킨 겁니다. 통일을 위해서요. 자, 그래서 이제 자칫 잘못하면 이 상황에서 북베트남이 만약에 승리를 하게 되면 베트남 전체가 공산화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인 거죠. 이것을 막기 위해 미국이 베트남 전쟁에 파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릅니다. 미국이 한국한테 야, 너네 군대 보내주면은 너네 군대에 무기 새 걸로 싹 바꿔주고 너네 지금 돈 필요하잖아. 우리가 빌려주겠다. 기술과 차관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 약속이 어디 담겨 있냐? 브라운 각서에 담겨 있는데요. 이 내용 보시면 파병 비용은 미국이 부담하고 한국군 18개 사단의 현대화를 지원한다. 베트남 주둔 한국군 지원과 현지 각종 사업에 한국을 참여시킨다. 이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면 거기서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것이죠. 미국은 군사 원조와 차관을 추가로 빌려준다. 이런 약속을 하면서 30만 명이 넘는 대규모 부대가 베트남 전쟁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당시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베트남 전쟁에 많은 군대를 보낸 국가가 우리인데요.
성과는 일단 국군의 전력이 증가합니다. 현대화됐고 무기도 이제 새로 바꿨고 각종 기술과 차관이 도입이 되면서 베트남 특수를 누리게 된 거죠. 베트남 전쟁을 기회로 경제 성장을 하게 된 겁니다. 하지만 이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던 파병 군인들이요, 그 한국군에 의한 베트남 민간인 학살이 벌어졌습니다. 그 남베트남에서 활동하는 공산주의 세력들을 베트콩이라고 부르는데 한국군은 지금 그 베트콩을 물리치러 간 거잖아요. 그런데 자신들이 주둔하고 있는 지역, 마을에 사람들이 베트콩을 지원해준다, 몰래 도와주고 있다라는 의심과 소문을 듣고 그 마을 사람들이 베트콩을 지원하지 못하게 하도록 민간인을 학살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당시에 일본의 지배에 굉장히 많은 피해와 상처를 입었잖아요. 이에 대해서 계속해서 사과와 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도 어떤 측면에서는 가해자인 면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라고 해서 항상 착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런 문제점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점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앞으로 우리가 꼭 해결해야 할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라이따이한 문제인데요. 라이따이한이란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기 없나? 그 베트남에 파병됐던 한국 군인들이 베트남에서 만난 베트남 여성과의 사이에서 낳은 한국 베트남 혼혈 아동입니다. 한국과 베트남 혼혈인. 자, 근데 문제는 베트남인들에게 한국 군에 대한 인식 어떻습니까? 민간인을 학살한 사람들이고요. 베트남 내에서 일어난 내전에 괜히 끼어들어서 피해를 더 입힌, 쉽게 말하면 그 눈에 가시 같은 존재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과 베트남인 사이에서 태어난 이 어린이들은요, 그러면 베트남에서 계속 살아야 할 텐데 어떤 따가운 눈총을 받으면서 살아야 했을까요? 어떤 차별을 견디면서 살아야 했을까요? 한국군들은 파병 기간이 끝나고 나서 이 새로 만든 가족들을 데리고 오지 않습니다. 한국 군인들은 떠나고 남아있는 어머니와 이 라이따이한 혼혈인들은요, 베트남 지역에서 많은 같은 민족의 그런 눈총을 받으면서 견뎌내면서 살아야 했던 것이죠. 이 외에도 베트남 전쟁 당시에 그 베트남의 우거진 수풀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사용했던 고엽제가 인체에게도 극심한 피해를 미치면서 이 고엽제의 후유증으로 여전히 앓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베트남 전쟁 파병으로 인해서 부상을 입고 오신 분이나 또는 거기서 사망하신 분들에 대한 문제도 여전히 남아 있는 것이죠. 자, 어쨌든 박정희는요, 한일협정과 베트남 전쟁에 파병을 하면서 경제 개발에 필요한 돈을, 자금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경제 성장을 빠르게 이뤄냈고요. 이러한 성과를 내세워서 6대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게 대통령을 두 번까지만 하면 만족이 안 되나 봐요. 세 번은 해야 되나 봐요. 마치 이승만처럼. 이승만이 이제 자신에게 한해서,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삼선 제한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4.4.5입 개헌을 한 것처럼 박정희 역시 대통령의 3회 연임을 허용하는 개헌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에 반대하는 정치인들과 뭐 국회의원들은 전부 반공을 내세워서 너 그럼 빨갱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언론을 억압하게 되고요. 결국 1971년 제7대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오히려 더 반공과 독재 체제가 더욱더 강화되는, 그리고 72년에는 유신헌법을 통해서 영구 집권을 하기 위해 변해가던 그런 모습 우리가 이미 영상에서 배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